안녕하세요. 스포테이너 신수지입니다. 더골프 사오로에서는 집중력과 지구력을 키워주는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윙을 하실 때 하체 흔들림을 잡아주는 동작인데요. 오른다리를 앞에 두시고 엄지발가락 축으로 뒷다리를 쭉 뻗어서 짐볼을 가슴 높이까지 올려줍니다. 엉덩이 힘을 느끼면서 무릎이 땅에 닿을 듯 말 듯하게 내려가 주시고요. 이때 앞다리 무릎이 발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게 직각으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어깨와 가슴을 회전시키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에 배우실 동작은 푸시업 on the ball입니다. 강력한 코어를 만들어준과 동시에 전신 지구력과 근력을 향상시켜주는 운동인데요. 짐볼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어깨와 볼이 수직이 될 수 있도록 손바닥을 짚어주시고 플랭크 자세를 잡아주세요. 그 상태로 볼에 가깝게 내려갔다가 팔 근육과 가슴 근육을 이용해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는 동작입니다. 고관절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데 좋은 동작입니다. 바닥에 바르게 누우신 상태로 어깨 높이로 팔을 올리시고 짐볼에 양다리를 올리신 상태로 어깨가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눌러주시고요. 두 다리를 왼쪽으로 넘겼다가 다시 복부 힘을 이용해 제자리로 오시고 또 반대로 넘겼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는 동작입니다. 허벅지를 조여서 당겨주세요. 그 상태로 로테이션 할 때 어깨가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쭉 눌러주세요. 하체 안정성과 조절력을 향상시켜주는 동작인데요. 바르게 누우신 상태로 짐벌의 양쪽 무릎을 편 상태로 다리를 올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골반을 가볍게 위로 올려주시고요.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시는 동작입니다. 먼저 골반을 들어 올려주시고요. 엉덩이 쪽으로 다리를 당겨주시고요. 다시 편 다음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이때 코어가 흔들리지 않도록 잘 잡아주세요. 스윙 시에 골반과 상체가 잘 분리가 되지 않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동작인데요. 바르게 누우신 상태로 왼다리는 바닥에 쭉 펴서 내려놓고요. 짐볼의 사선으로 오른다리를 올려주세요. 그 상태로 허벅지 뒤쪽을 조여서 볼을 잡아주시고요. 어깨가 지면에서 뜨지 않는 상태로 볼을 제자리로 가져와서 다시 반대쪽으로 넘겼다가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이때 허벅지 뒤쪽 힘을 이용해서 짐볼을 가볍게 조여주시고요.
어깨가 땅에서 뜨지 않도록 눌러주신 상태에서 골반을 로테이션 해주면 됩니다.